반갑습니다. 이제 6.3 보도록 할게요. <laughs> 6.3은 1차 부등식 다양한 거 푸는 거예요. 다양하게 풀어보죠. 뭐, 다양하지만 방법은 결국 일맥상통하더라. 라는 말을 내가 많이 쓰는 것 같네, 개인적으로. 자, 보죠. 1번, 문제 1번 볼게요. 문제 1번 어떤 특징이 있느냐? 어떤 공통점이 있어? 그렇네. 분배 법칙이 보이네, 그지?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이 있군. 아, 뭐야. 내가 그렇게 강조했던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세리고 풀면 된다. 세려볼게요. 자, 3을 분배하면 3x 빼기 6이죠, 그죠? 여기도 그냥 분배 법칙만 먼저 해볼까? 연습한다 치고. 마이너스 2x 빼기 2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그 다음 마이너스 8이죠, 그죠? 그 다음 2x 더하기 4요. 자, 분배 법칙부터 다 해줬으니 이제 문제를 풀어보죠. 뭐 나머지 그대로 쓰고. 이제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아마 이쯤이었나? 이제 그러니까 좌변 우변 넘기는데 x의 계수가 양수가 되도록 좀 최대한 옮겨주는 연습도 하면 좋다 라고 했었는데 이번에 좀 그거 해볼게요. 그걸 해보면 자, 이제 볼게요. 자, 5x를 아무 생각 없이 문자는 좌변으로 라고 하려고 보니까 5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5가 되고 3이랑 만나면 마이너스 2가 돼. 미래가 보여. 불 보듯 뻔한 미래가 보이는데 굳이? <laughs> 자, 그럼 3x 너가 가자. 2야, 너가 왼쪽 가죠. 그죠? 그러면 자, 좌변은 마이너스 8이 되겠고 크다. 2x가 더 크다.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가 되겠죠. 요게 주어진 1차 부등식의 해가 되겠다. 뭐 이 말이야. 첫 번째 거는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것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4라는 점을 기준으로 동그라미 해주고 크다 하고 색칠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네요. 2번 바로 보겠습니다. 2번 1 빼기 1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2x가 좌변으로 가면 되겠네. 그러면 플러스 2가 되고 1을 빼줘야 되니까 x가 될 테고 아싸, 바로 나오겠다. 자, 이번엔 1을 우변으로 이항해주면 마1이 되나. 마2, 마1, 마3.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3 이하다라는 해가 나오겠네요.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인데 이번에 그냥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러니까 작은 건 작은 쪽이니까 왼쪽을 향해주고 여기서 색칠 까맣게.
노랗게 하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색칠을 해주고 하면 될까요? 자, 이번에는 봐봐. 2x를 좌변으로 넘길라 치니까 마이너스 6x가 되잖아. 뜨거워 뜨거워 하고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야. 이번 화살표 안 하고 해볼게. 자, 4x가 넘어가면 6x요. 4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10이요. 옳지. 양변을 6으로 나누면요, x는 마이너스 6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죠? 요것이 해다. 아, 선생님 저는요 바꿀래요. 네 맘대로 하세요. 뭐 이렇게 써야 편안하다. 아우 편안해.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같은 표현이니까. 자, 그리고 수직선에 나타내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니까 왼쪽을 향하고 좌측. 문제 1번은 이렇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다음 두 번째. 소수네. 아유, 아유 싫어. 소수 싫어. 아유, 얘는 분수야. 더 싫어, 그지? 여기는 좀 어렵다. 약분 못하는 아직 친구들 최소 공배수. 그렇지만 2번은 그래도 아직 할만한 게 소수점이 있죠? 그럼 부등식의 성질을 통해서 양변에 10, 100, 1000을 곱해가지고 소수점을 짝짝짝짝 올려준다는 얘기야. 그러면 되지 뭐. 걱정 붙들어매. 그럼 어떻게 되냐? 다 소수점 올리는 거야. 3x 빼기 10, 10 조심해야 돼. 빼기 1로 하는 경우 많아요. 자, 그 다음에 5x 빼기 3. 이렇게 모두 한 자리씩 up 해버리는 거죠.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풀면 되겠죠. 2번도 보세요. 마찬가지로 소수점, 얘 13이 맞나? 1.3이네. 역시 예리한 놈. 그래, 밸런스, 언밸런스하다. 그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5x 빼기 13, 그 다음에 2x 더하기 8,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작다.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소수점 두 자리까지 내려갔네. 얘도 두 자리, 얘도 두 자리. 그러니까 두 자리 올려주는 거죠. 100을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것들을 풀어주면 또 끝이야. 풀어줄게요. 풀어줘 보면, 자, 5x가 또 넘어갈라 치니 마이너스 2가 되니까 3이 건너오세요. 2x. 그 다음에 4가 건너가자. 마6. X는 마3 이상이다. 끝. 수직선 나타내는 거 없었으니까 요까지. 두 번째, 2x가 건너가도 되겠네. 3x 되니까. 13 건너가면 21 되니까 x는 7보다 작다가 되니까 다음 번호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x 그래.
얘는 그냥 두자. 마이너스 4x. 오랜만에 부등식의 성질 제대로 한번 써볼까? 18을 넘기면 마이너스 12가 되죠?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면 3이 되겠네, 그죠? 나누면. 근데 어떻게 돼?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되겠죠. 왜? 음수로 나눴으니까. 음수로 나누면 항상 뒤집어진다. 이거 해네요. 그죠? 부등식의 성질 항상 요건 우리가 잊으면 안 돼. 잊으면 안 돼. 고등학교 때 또 나오는데 이거 반대로 잘못 뒤집으면 큰일 나네. 오케이. 소수는 여기서 끝. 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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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 얘들아, 분수. 분수 어떻게 하냐, 분수. 아, 이거 너무 싫다, 그죠? 분수. 분수는 좀 두 가지를 신경 써주면 되는데, 일단 요렇게 이런 형태의 분수들은 괄호가 있다는 걸 꼭 잊어서는 안 돼. 혹시 실수하지 않도록. 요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 다음 두 번째, 분모에 뭘 곱한다? 분모들끼리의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준다. 방정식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최소 공배수 모르는 친구들 좀 있어가지고 걱정이네. 찾아오세요. 하나하나 상대해 줄 테니. 자, 그럼 최소 공배수 얼마를 곱하냐면 여기는 얼마를 곱해야 돼? 12? 12는 좀 큰데 최소니까 6이 돼요. 6. 그래서 어디다 쓸까? 어디다 쓸까? 6을 곱한 셈 치자. 아, 이거 써주고 싶은데. 아, 그래, 이거 쓰자. 양변에 6을 곱하면 이렇게 곱해줘야 돼. 자, 밑에도 최소 공배수 찾아볼게. 4, 3, 6이야. 4, 3, 6이니까 대충 12. 12를 곱하면. 아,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단계별로 푸니까 옛날 선생님 어릴 때 한문 숙제하던 게 생각나네. 선생님 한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언어에 좀 약해요. 국어, 영어, 한문, 중국어. 배울 때 별로 안 좋아했어. 배울 때. 이걸 왜 좀 어려워했죠. 자꾸 외우는 게 싫었어. 언어는 외워도 외워도 끝이 없다는 생각을. 그러니까 즐겨야 되는데 언어를 즐기지 못하고 한문 공부할 때 획을 하나씩 탁탁탁탁탁 쓰고 탁탁탁 쓰고 탁탁 이렇게 썼던 기억이 나네. 이거 보니까. 자, 이건 양변에 분모가 5랑 2니까 10을 곱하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딱 곱해보자. 양변에 여기 6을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6을 곱해. 2x 빼기 1 크다. 크다, 크다, 얘가 크다. 6을 곱하면 3이 남죠, 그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던 이 괄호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실수를 하거든요. 그럼 또 분배죠, 분배. 그냥 저게 나와, 저게. 그죠? 저게 나오니까 2x 빼기 1은 작다, 9 빼기 3x보다 작다. 그럼 3x가 건너가면 5x가 되고 10보다 작다. X는 얼마보다 작다? 2보다 작다. 그러니까 해가 된다. 해가. 그 다음 양변에 12를 곱해보면 12를 곱하면 여기다 해볼게. 12를 곱하면 3, 3, 9x 더하기 12는 작거나 같아요. 4, 2, 8x 더하기 2, 5, 10. 그죠? 8x 건너가면 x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 그죠? 이렇게 되겠네. 잘못 푼 거 아니야? 너무 신나서 너무 막 풀었는데? 뭐 틀리면 어때? 틀리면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겠지. 양변에 10을 곱하면 2죠. 2. 2를 분배하면 4 빼기 6x 빼기 10 크다. 5죠. 5. 마이너스 5를 분배해줘야 돼. 마이너스 5x 빼기 5. 그죠? 지금 보면은 4랑 마이너스 10 계산 마6이야. 마6. 근데 우리 마6x가 오른쪽으로 와야겠네. 실수를 덜 하려면. 바로 x로 오죠. 그죠? X는 자, 마이너스 5가 건너간다. 그지? 건너가면 마6이 있었는데 플러스 5가 오네요. 그러면 마1, x는 마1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그쵸? 응. 조명도 좋은데, 조명도 이렇게 좋은데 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잘 안 나올까? 마음에 들게. 자, 보죠. 1번 부등식 4 곱하기 x 빼기 2 분배 법칙이네요. 그죠? 더하기 1 작거나 같아요. X 더하기 5의 해를 구했더니 뭐가 나온다? X는 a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가 나온대. 이 a의 상수, 요 a는 얼마일까요? 뭐 이런 문제네요. 그냥 똑같이 풀면 되죠. 분배해주면 4x 빼기 8 더하기 1이니까 빼기 7 작거나 같다 x 더하기 5요. X가 건너가면 4 빼기 1x니까 3x요. 마이너스 7이 건너오면 플러스 7이니까 7 더하기 5는 12요. X는 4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죠?
넘어갈게요. 부등식 0.2 빼기 소수가 있네요. 소수 몇째 자리까지 있죠? 첫째 자리까지. 그럼 양변에 얼마를 곱한다? 10을 곱한다. 그럼 바로 쓸게요. 2 빼기 3x 작다. 누구보다? X 빼기 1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2 빼기 3x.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얘가 건너가네. 4x. 얘가 건너가네요. 16으로. 부등호는 안 바뀌죠? X는 4, 4, 4. 5번이네요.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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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3번 볼게요, 3번. 자. 5분의 x 빼기 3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1 작거나 같다. 3.5죠, 얘들아? 3.5. 분수와 소수가 짬뽕이네. 이런 경우는 뭐 10을 곱해주나, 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지금 우연하게 같죠, 그죠? <laughs> 보통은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건 좀 어려워, 헷갈리는 작업이라 그냥 속편하게 3.5를 10분의 35 이런 식으로 분수로 나타내요. 소수를 분수로 바꿔주는 편이에요. 뭐 기약분수로 나타내줘도 되지만 어차피 양변에 10을 곱할 거라는 게 난 보이니까 그냥 할게요. 하지만 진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 괄호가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돼, 친구들. 그럼 이제 양변에 10을 곱한다, 그죠? 양변의 최소 공배수인 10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양수니까, 그죠? 그러니까 막 써도 된다는 얘기야. 그럼 10을 곱하면 2x 빼기 3이 되죠, 그죠? 더하기 5x 더하기 2 되죠, 그죠? 작다, 작거나 같다 35가 되겠죠. 또 분배 법칙인 거야. 아유, 지겹다, 지겨워. 2x 빼기 6 더하기 5x 더하기 5. 작거나 같다 35가 됩니다. 자, 좌변은 x항끼리, x가 있는 항들끼리 계수끼리 더해주는 거죠, 그죠? 동류항의 계수끼리 더해주면 7x요. 자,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로 합쳐서 넘기면 36이요. 그럼 x는 7분의 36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럼 얘가 대략 5. 얼마 얼마잖아, 그지?
5와 7분의 1이잖아, 그죠? 문제에서 그때 뭐래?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는 이라고 하네, 그죠? 요런 경우 봐봐. 이걸 너네들 헷갈려더라. 6, 5, 4, 3, 2, 1 막 이래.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헷갈릴 때는 특히 뭐 그런 개수를 세라고 할 때는 수직선을 불러다가 5와 7분의 1이면 뭐 1, 2, 3, 4, 5, 6, 7 뭐 이렇게 있다 치면은 1, 2, 3, 4, 5, 6, 7 뭐 이렇게 있다 치면은 7분의 36은 5와 7분의 1이니까 대략 요 정도란 말이야. 대략 이 정도야. 요 정도니까 요 정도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 해가 되는 거야. 그럼 거기 있는 자연수를 모두 고르래. 해들 중에서 자연수를 고르래. 자연수 고르면 5, 4, 이러면 헷갈리려나? 5, 4, 3, 2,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연수잖아. 그죠? 그럼 몇 개야? 5개, 5개. 5개가 있겠네요. 뭐 여기까지 할게요. 기분 좋으니까 6.4까지 할게요. 몇 문제지? 이거는 좀 손으로 쓰기 싫네.